저희들은 골전도 전문 기업으로서요, 한 십오 년 정도 이 분야에만 집중적으로 연구개발, 어, 제품 보급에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제품은 원래 초기에는 저희들이 골전도를 응용한, 어, 블루투스 제품이나 이어폰을 생산했었어요. 그런데 그 부분은 아무리 저희들이 잘 만들어도 프리미엄급의 이어폰의 퀄리티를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제품 자체의 적용군을 어디로 포커스를 맞췄냐면은 보청기 쪽으로 맞췄는데, 저희들이 지금 이 제품명에도 보청기라는 용어를 쓰지를 못하는 이유는 의료기기로 등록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증폭기로 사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특징이라는 거는 어, 세계 최초로 저희들이 인이어 타입으로 골전도 기능을 넣어서 보청기 기능을 하는 것은 저희들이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최초로 출시하고 선보이는 제품입니다. 일반 보청기 이어폰이랑 이게 보통 통상적으로 인이어 타입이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착용을 하게 되면은 외부 기존의 것들은 외부 소음을 차폐를 시킵니다. 그러다 보면 오래 끼다 보면은 웅웅거리고 머리가 통증이 오고 이런데, 저희들은 여기에 특허받은 기술이 무엇이 적용되어 있나 하면은 요 자체에 이걸 착용을 이렇게 했더라도 외부 소음이 그대로 다 들립니다. 특히 오디오용으로 적용했을 때는 아웃도어 환경에서 외부 제가 듣고자 하는 음향기기의 음도 들을 수도 있고 외부에서 들려오는 외부 소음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아웃도어용에서는 제적격인 거죠. 그래서 요 부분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이거는 목걸이 파트 부분인데요. 기존의 보청기들은 거의 인이어 타입으로 귀에 들어가다 분실도 큽니다. 노인네들이 관리하기가. 그런데 이거는 목에다가 자석식으로 돼가지고 고정을 하면은 이렇게 목에 겁니다. 착용을 하고요. 빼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앰프는 마이크와 앰플리파이어의 기능은 모두 백 퍼센트 저희들이 회로를 디지털 회로를 적용했습니다. 창립한 지는 얼마 안 된 회사다 보니까 기존에 이제 보청기라는 거는 유명 브랜드사의 뭐 세계적인 메이저급이 있다 보니 그걸 선호하는 기세가 많은데, 퀄리티 자체는 실제로 보청기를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저희들이 다 그 블라인드 테스트를 다 거쳤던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소리가 아날로그든 디지털이든 관계없이 일단 잘 들려야 됩니다. 두 번째는 사용이 편리하게 돼야 됩니다. 그러면 이 보청기를 사용하는 주 타깃층은 아무래도 국내는 물론 글로벌 시대에서도 대부분 노년층입니다. 지금 고령화 시대입니다. 이, 이 시장은 무궁한, 무궁한 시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보통 제품들이 아이티 제품들이 라이프 사이클이 짧지 않습니까? 근데 이 보청기 시장만큼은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기존의 보청기 가지고 있는 디지털 기능을 결합했는 이 제품이 나온다는 거는 전 세계 누구나 고령화가 돼가지고 나이 들면은 안 들리고 안 보이고 안 먹히고 하는 거에 저희들은 일부를 담당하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